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홍쌤과 함께하는 라면처럼 쉬운 중국어 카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강사 홍쌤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기초 중국어 20강이에요. 벌써 여기까지 왔네요. 네, 그러면 우리 먼저 오늘 배울 내용을 볼게요. 오늘은요, 우리 학교에 다니는 학년, 즉 너는 몇 학년, 네, 있는 거니 거기에 대해서 배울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요, 上자가 있죠? 네, 上에 다니다 라는 뜻이에요. 이 뜻에 대해 또 배울 겁니다. 중국 사람은요, 이 上자를, 즉 어디에 다니다, 어느 학교에 다니다 이 말을 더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 말도 같이 함께 배워볼게요. 자, 그럼 우리 일단 첫 번째 우리 학년부터 한번 배워볼게요. 1학년부터 6학년까지 어떻게 말을 하는지. 네, 먼저 여기 이 위에요. 자, 여기 학년이라고 썼어요. 학년. 네, 年级라고 하거든요. 그럼 우리 하나하나씩 볼게요. 자, 첫 번째 우리 1학년 따라해 보세요. 一年级,一年级. 네, 1학년 一年级입니다. 자, 그러면 2학년 그러면 똑같이 학년 똑같고 앞에 숫자만 바꿔주면 되겠죠? 네, 그러면 2학년 二年级,二年级. 네, 우리 이 숫자 2에서는요, 우리 전에 숫자 배울 때 우리 R 발음은 원래 R 발음인데요. 근데 우리는 중국 사람들은 발음을 할 때요, R라고 발음을 합니다. 그래서 2학년은 二年级입니다. 자, 그럼 세 번째 3학년 똑같이 앞에 3자를 바꾼 거죠? 네, 그럼 따라해 보세요. 三年级,三年级. 네, 여기서 밑에 4학년 똑같이 숫자 4를 바꾼 거예요. 4학년 따라해 보세요. 四年级,四年级. 네, 4학년입니다. 자, 이제 5학년 숫자 5죠? 네, 따라해 보세요. 五年级,五年级. 네, 이제 마지막 6학년 숫자 6입니다. 따라해보세요. 六年级,六年级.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초등학교에 있는 6개 학년 다 배워봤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질문하고 어떻게 답을 또 하는지 배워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질문부터 따라해봐야죠. 네, 질문 따라해보세요. 你是几年级？你是几年级？ 네, 이 말 뜻은요, 우리 你 너란 뜻이죠? 네, 너, 是 많이 나왔죠? 是 뭐뭐시다. 너는 무엇이니? 뒤에 우리 几 저는 많이 배웠죠? 너 몇 살이니 할 때 많이 배웠죠? 几 몇 그쵸? 年级 학년 학년입니다. 그래서 你是几年级 하면 너는 몇 학년이니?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네, 그러면 똑같이 여기에 맞게 답을 볼게요. 자, 첫 번째 여기 그림 우리 딱 보면 알죠? 1 있으니까 그러면 1학년이겠죠? 네, 그러면 나는 1학년입니다. 이 말을 중국어로 따라해보세요. 我是一年级。我是一年级。 네, 똑같이 我, 나, 是 뭐뭐시다, 뭐죠? 一年级 1학년. 그쵸? 我是一年级, 나는 1학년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여기 我是 많이 나오네요. 그쵸? 여러분 다 아시죠? 이제는? 네, 그래서 뒤에 一年级 1학년 붙여서 나는 1학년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볼게요. 밑에. 일단 여기 그림. 네, 숫자 2 들어갔으니까 여러분 아시겠죠? 네, 2학년입니다. 2학년. 그러면 나는 2학년입니다. 이 말을 중국어로 따라해보세요. 我是二年级。我是二年级。 네, 이제는 제가 해석 안 해도 여러분 뜻을 다 아실 겁니다. 네, 我是 나는 뭐뭐시다. 여기 二年级 뭐죠? 2학년. 그쵸? 그러면 나는 2학년입니다. 我是二年级. 자, 이제 옆에 볼게요. 세 번째. 네, 세 번째. 똑같이 숫자만 바꿨어요. 그러면 3학년이겠죠? 네, 그러면 나는 3학년입니다. 이 말을 따라해보세요. 我是三年级。我是三年级。 네, 이렇게 나는 3학년입니다. 발음을 한 겁니다. 그러면 我是 나는 뭐뭐시다. 三年级 3학년. 즉 나는 3학년입니다. 네, 똑같이 앞에는 나는 뭐뭐시다. 我是 그대로 오고요. 뒤에 본인이 다니는 학년을 추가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 표현 또 볼게요.
네, 먼저 제목부터 똑같이 발음을 해볼게요. 따라 해보세요. 你是几年级？你是几年级? 네, 너는 你, 그쵸? 너, 是 뭐뭐시다. 几, 우리 전에 또 많이 배웠죠? 방금 앞에서도 나왔죠? 几, 몇, 몇치, 몇 마리, 몇 살. 네, 배웠죠? 年级, 학년, 학급, 즉 너는 몇 학년에 다니니? 몇 학년이니? 이런 말이죠? 그럼 밑에 볼게요. 여기 숫자 4, 4가 있어요. 그러면 다 아시죠? 몇 학년? 4학년. 네, 그러면 일단 중국어부터 따라 해보세요. 我是四年级。我是四年级。 네, 我, 나, 是 뭐뭐시다. 그쵸? 四年级 4학년. 나는 4학년입니다. 네, 이제 여러분도 이 앞에 글자 보면 다 아시겠죠? 네, 제가 해설 안 해도 여러분 지금 다 아실 거예요. 네, 밑에 계속 볼게요. 네, 숫자는 5, 숫자. 그쵸? 그러면 5학년이겠죠? 네, 그러면 중국어 먼저 따라해보세요. 我是五年级。我是五年级。 네, 我是 똑같이 나는 뭐뭐시다. 뭐죠? 五年级 5학년. 즉, 나는 5학년입니다. 我是五年级. 그쵸? 네. 자, 이제 마지막 제일 높은 어디죠? 6. 네, 6학년. 그러면 중국어 먼저 따라해보세요. 我是六年级。我是六年级。 네, 我是 나는 뭐뭐시다. 六年级 6학년. 그쵸? 그러면 나는 6학년입니다. 그래서 我是六年级. 네. 자, 그러면 우리 중국 사람들은요, 또 어떤 표현으로 이런 말을 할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네, 그럼 우리 먼저 제목을 한번 따라 해볼게요. 자, 제목부터 따라 해보세요. 你上几年级？你上几年级? 네, 여기서 你는 너 똑같아요. 上 제가 말했죠? 上은 중국 사람들이 是 대신에 上을 더 많이 쓴다고요. 네, 上은 어디에 다니다, 어느 학교에 다니니, 어느 회사 다니니 할 때 그 다니다라는 뜻으로 많이 써요. 그래서 여기서 是 대신에 上을 넣었어요. 그러면 뒤는 똑같은 거예요. 几年级 몇 학년. 그러니까 너는 몇 학년에 다니니? 이런 뜻이겠죠? 네, 그럼 우리 밑에 답을 볼게요. 첫 번째 1에서 네, 1학년. 먼저 중국어 따라 해보세요. 我上一年级。我上一年级。
네, 我 나, 그쵸? 上 뭐죠? 다니다. 어디에? 1학년, 2년지, 2년지에 다닌다. 그래서 나는 1학년에 다닙니다. 我上1年级. 네, 밑에 또 볼게요. 숫자 2죠? 그러면 2학년 다 알아보시죠, 이제? 네, 일단 발음부터 따라해보세요. 我上2年级. 我上2年级. 네, 我 나, 그쵸? 똑같이 上 다니다. 어디죠? 2年级 2학년에 다닙니다. 그래서 나는 2학년에 다닙니다. 我上2年级. 자, 그러면 똑같이 옆에 3자 3年级 볼게요. 3年级. 일단 발음부터 따라해 보세요. 我上3年级. 我上3年级. 네, 여기서 我 여러분은 我 너무 많이 봤죠? 네, 나 上 다니다. 어디죠? 3年级 3학년에 다닙니다. 그래서 我上3年级는 나는 3학년에 다닙니다. 그러면 다음 학년 또 볼게요. 네, 자, 이제 마지막 학년을 배워볼게요. 자, 그러면 일단 먼저 똑같이 어떻게 제목을 따라해보세요. 你上几年级？你上几年级? 네, 똑같이 여기서 你, 너, 그쵸? 上 다니다. 几年级 몇 학년에 다니니? 이런 말이죠? 네, 你上几年级? 네, 그러면 밑에 볼게요. 그림에서 숫자 4죠? 네, 그럼 다 아시겠어요? 몇 학년? 4학년, 그쵸? 그러면 일단 중국어 발음부터 따라 해보세요. 我上四年级。我上四年级. 네, 나는 我上 다니다. 어디에? 4학년, 四年级에 다닙니다. 그래서 나는 4학년에 다녀요. 다닙니다. 我上四年级. 네, 이제 밑에 또 볼게요. 숫자 5죠? 그러면 5학년, 5年级, 그쵸? 네, 따라해보세요. 我上五年级。我上五年级. 네, 나는 我上 다닙니다. 五年级 5학년에 다닙니다. 그래서 나는 5학년에 다녀요. 我上五年级. 자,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자, 이제 마지막 학년입니다. 마지막 6학년. 자, 6 6학년, 6年级. 그러면 일단 따라해보세요. 我上六年级。
我上六年级. 네, 나는 我上 다닙니다. 어디에? 6학년에 六年级에 다닙니다. 그래서 나는 6학년에 다녀요. 我上六年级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죠? 네, 일단 학년 배웠으니까요. 나중에 우리 초, 중, 고, 대학교 학년 다 말할 수 있겠죠? 네, 나중에 뒤에 가서는 고등학교, 중학교 이 말까지 배우면요. 스스로 이제 할 수 있을 거예요. 네, 오늘은 너는 몇 학년에 있는 거니, 다니니 이 두 가지 방법을 알려줬어요. 네, 중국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上을 더 많이 쓴다고 했죠? 네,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今天讲到这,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大家辛苦了. 감사합니다. 再见.